오늘도 어김없이 청첩장 모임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학교 근처에서 만날 예정이에요. 이번에는 또 브런치를 먹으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청첩장 모임 영상 하나 편집했는데 오랜만이라는 말만 <laughs> 엄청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모든 사람 오랜만에 만나니까. 구구씨가 역까지 데려다주고 이제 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갈 예정입니다. 많이 시켜요, 많이.
많이 시켜? 영상이 많네. 지영이는 진짜 지금도 열심히 살았잖아.
아니, 나 열심히 못 살다가 이제 열심히 살려고 하고 있어. 좀 나의 자아를 좀 찾자, 내 생활을. 계기가 없으면 안 하더라고. 아니, 그리고 부모님이 엄청 좋아하셔. 얼굴 보니까. 그래서 좀 효도한다고 생각하고. 뭐지? 아, 내가 갔다 올게. 아, 내가 갔다 올게. 결혼 얘기는 빨리 압축적으로 하고 근황 토크를 해야 돼. 근데 이거는 돈이 몇백이 걸린 프로젝트야. 우리는 꼭 웃어야 돼. 막 이러면서 웃어 웃어 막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막 이게 투자를 했으니까 이 성과를 보여야 되잖아. 그러니까 인풋이 있으면 아웃풋이. 그래서 엄청 막 열심히 했어. 막 표정 막 굳으면 오빠한테 나 좀 웃겨보라고 막 이러면서 진짜 막 전략적으로 막 이렇게 결과지향적으로 엄청 열심히 찍었어. 근데 재밌었어. 근데 거기서 다 손끝 하나까지 다 알려줘. 막 어깨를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하라고 막 다 해줘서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 우리는 진짜 지긋지긋해서 그냥 여기를 이제 청산하고 회사를 간 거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기억으로 남아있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다 막 왜 학교에서 얘 진짜 안 했냐 뭐 이랬을 때 그냥. 근데 부모님도 조금 없고 보통이 어쨌든 좀 그런 것도 있고 지긋지긋해서.
잘했어.
지긋지긋해. 오늘 1번 출구 나오는데도 지긋지긋해가지고 막 여기 막. 학교 근처에서 친구 만난 김에.
우리 있을 땐 없었는데.
그니까 구구씨가 또 기숙사 조교로 일을 하셨거든요.
아, 그렇죠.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그치?
어,
나 지금 또 점퍼 입었는데 너무 또 과한 것 같아. 학교를 한번 둘러보고 걸어서 그 기숙사에 와서 그 카페에 가서 작업할까?
응? 좋아, 좋아. 아니, 근데 멀다.
멀어.
멀지.
그랑까지 가는 것도 뭔데?
이걸 어떻게 그렇게 뻔질나게 다녔을까잉?
들깨 주의.
<laughs> 그 들깨 아니야?
<laughs> 초상화도 걸렸네?
아, 그래? 저희가 맨날 데이트를 하던 카페예요. 데이트라기보다 여기서 그냥 과제를 한 거죠. 그러니까 제가 과제를 했고, 예.
나 옆에 앉아있어.
사람이 왜 이렇게 없어? 원래 이 카페 이 자리가 밖에 보여가지고 엄청 핫플이거든요.
응.
여기에 사람들이 쫙 앉아 있어야 되는데 주말에.
올리브 그린 그대로 있고.
오, 올리브 그린 진짜 추억이다. 저기에서 우리가 자주 먹는 그거 있지 않아? 김치볶음밥 자주 먹었나?
그지.
해물볶음밥, 해물볶음밥.
응. 치킨은 바뀌었네.
BHC로? 원래 뭐였는데?
BHC로 바뀌었네.
BBQ였나?
아니. 굉장히 브랜드 없는 치킨이었는데.
근데 나 거기 좋아했는데 거기도 양배추 나왔던 것 같아.
나 그 1인 1치킨 할 때 맨날 거기서 먹었잖아. 삼지영 씨를 만나기 전 저는 1일 1치킨 플러스 맥주 한 캔.
맥주.
그 살이 비약적으로 찌기 시작했죠. <laughs> 거의 한 3개월 만에 15kg 쪘나?
<laughs>
계단을 진짜.
지금 가고 있는 게 저희가 수업을 들을 때 가던 그 딱 길이거든요.
나
그대로구만.
건물 왜 이렇게 조그만해 보이냐?
그러게 진짜 컸는데.
<laughs> 맨날 우리 그 회사 건물만 보다가 이거 보니까 진짜 코딱지만 해 보인다.
그래서 그런가? 왜 이렇게 코딱지면해? 나 너무 깜짝 놀란다. 이거 둘 다 사범대학교를 나와가지고.
국어교과 어디 갔어?
왼쪽에 있네 저기.
아, 있네, 있네. 국어 봤지?
왜 국어 다음에 영어야?
국어 다음이 영어지. 그렇게 따지면은 교육학과가 맨 위에 있는 거를 지금 문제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상하다잉? 그러게. 이런 것들도 다 이유가 있지. 뭔가 편지에 이유가 있을 텐데. 가나다로 하면 저게 아니잖아.
그치?
아니다. 교육학과 국어, 영어, 독어. 그 독어가 왜 밑에 있어? 그러면은 국어, 영어, 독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중요도순이라니까.
그건 아니고 뭔가 학생 수라거나 교수 수인 것 같아.
중요도순.
그러면은 밑으로 한번 갔다가 좋다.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황망하지만 여기 이런 교정에서 치킨이나 도시락 같은 거, 가마솥 도시락.
중정?
가마솥 도시락 맞지?
와, 그치.
가마솥 도시락 맞나? 그 검은색 사막 같은 데 오는데.
맞지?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거기에 치킨 도시락을 좋아했어요.
아.
거기에 계란후라이 이렇게 올려가지고 오거든요. 그런 거 저기서 나눠 먹고 그랬었는데. 여기 좀 찍어줘. 엄청 무성하다. 나무가 진짜 커.
저 그냥 산이야, 산. 옛날엔 엄청 익숙했는데 이게 그냥 산인디?
응.
근데 생각보다 시시하다. 이거 싫을 게 있나? 우리한테 의미가 있으니까. 여기서 힘들었던 기억밖에 없어. 그러니까 학부 때는 안 힘들었는데 대학원 때 힘드니까 그냥 마지막이 그냥 다 힘들었던 걸로 기억이 돼가지고.
힘들었던 기억. 응.
근데 그래도 그나마 여기 왔다 갔다 하니까 체력이 덜 떨어졌나 봐.
운동이 된 거지. 어.
그렇게 안 움직이는데도.
아씨. 아, 계단.
관악산 등반도 한번 해야 되는데.
해야지.
결국 오빠는 안 할 것 같아서 다른 친구랑 하려고.
아니야, 나도 한다니까?
아메리카노 와플 나왔습니다.
우리 아니잖아. 냄새 좋다.
응.
나 피곤해서 여기서 저녁까지 못 먹겠는데? 나 이거 반틈만 잘라주세요. 이거 켜고 여기 오니까 트라우마가 떠오르나 봐. 아직 회복이 안 됐나 봐, 100%.
아름다운 장소는 아니지.
다 잊었다고 생각했는데. 하루 종일 일정을 소화할 체력이 안 된다는 걸 잠시 까먹었어요.
나 이거 제목 나왔어.
근데?
모교를 가서 리뷰 실패. <laughs> 체력적 한계. <laughs>